예전에는 그랬어요. 아이들을 이제 훌륭한 국제학교를 만들어서 외국에 가서 더 많은 문화와 더 많은 교육을 통하여서 교육의 질을 높이자 그랬었는데, 작년 같은 경우는 완전히 어, 내용이 달라졌습니다. 그게 뭐냐면 너무 심각하구나, 너무 왜곡된 교육으로 인하여서 우리 학생들의 이 가치관 형성에 문제가 생기고, 그러면서 이제 잘못된 그런 인식과 교육으로 인하여서 이 사회뿐만 아니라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 결국은 본능적인 짐승화 되어져 가는 걸 보면서 심각성을 느껴서 우리가 예닮 크리스찬 스쿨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. 어, 세월은 뭐 얼마 되지 않았지만 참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. 개교가 일 년도 안 된 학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, 또 다양한 활동, 교육을 통하여서 우리 학생들에게 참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어, 생각하고 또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많이 변화가 되었고, 특별히 대학교의 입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초중등 학생들에게 이렇게 교육을 하지 않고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방치하는 듯한 교육은 이 아이들이 고등학교 되어서 멘붕에 빠지게 돼 있어요. 그럼으로 인해서 수많은 이제 포기자들이 속출하게 되고, 그래서 학교 수업이 삼십 명에서 일곱 명 정도밖에 수업을 따라가지 못하는 이런 현실 속에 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우리가 어, 만회하고 우리 학생들에게 잘 교육하려고 시작을 했는데, 어, 자체적으로도 또 이제 성과는 참 만족스럽다는 어, 지금 단계입니다. 그런 과정에서 이제 벌써 또 입학 설명회를 하게 되었어요. 예, 참 세월이 빠르지만 그동안 학생들은 무럭무럭 우리 주님 안에서 성경적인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잘 성장했다고 예, 자부하고 있습니다.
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제 우리 박은희 대표님 교과서 바로 알기, 예전부터 저는 이 대표님을 알고 있었고 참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신다고 여겨졌는데 오늘 이 자리에 모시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. 아까 시작할 때 그 영상 속에서도 우리 박은희 대표님이 나왔었는데 참 지금까지 어, 훌륭하게 잘 일을 맡아오고 계시고 어, 단지 바라는 것은 이제 지치지 않고 열심히 더 분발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자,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지금의 예닮 크리스찬을 말할 수 없습니다. 저희의 걸어온 발자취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다 우리 주님께서 역사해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리고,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 교사들뿐만 아니라 학생들까지 참으로 주님 안에서 마땅히 행해야 될 일이 돼버린 지금 대안학교의 교육이 아름답게 진행되어지고 우리 주님을 바로 알고 또 세상을 기독교적인 세계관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게 되는 좋은 교육이 진행되고 있음을 감사를 드립니다. 주님, 앞으로도 우리 주님의 은혜로 더욱더 주님을 바로 알게 해주시고 주님 안에서 모두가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해주시고 더 나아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 박은희 대표님을 모시고 교과서 바로 알기 시간을 갖습니다. 주님, 이 강의에 함께해 주셔서 듣는 저희 모두에게 지금의 현실을 바로 인식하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더욱 진리이신 주님의 말씀으로 바로 세우며 바로 가르쳐서 하나님, 이 세상을 주님의 기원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서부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시종을 거룩하신 성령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네, 아멘. 감사합니다.